안녕하세요. 영화 눈발에서 조민식 역할을 맡은 갓세븐의 주니어 박진영이라고 합니다. 네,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이천십육 년 첫날부터 이렇게 좋은 영화 눈발 촬영을 하게 돼서 너무너무 감회가 새롭고 기분이 좋습니다. 어, 이번 영화 눈발 정말 많은 스태프분들 그리고 마, 아, 감독님들 그리고 많은 배우분들 열심히 노력하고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찍고 있으니까요. 눈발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눈발에서 양예주 역할을 맡은 지우입니다. 네, 일월, 일월 일일 이렇게 첫 촬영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일월 일일 제가 첫 스무 살이 되었는데 동시에 이렇게 촬영을 시작하게 돼서 너무나 새로운 마음이고 너무나 설레이고 너무나 영광스럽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